안녕하세요, 반짝기린이에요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서울대학교 정치학과 대학원 합격 후기 영상입니다. 사실 저도 준비하면서 정보가 많이 없어서 주변 친구들이나 어, 언니 오빠들 도움이 굉장히 많았어서 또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일단 일 차는 서류인데 자기소개서예요. 근데 이거를 내기 위해서는 이제 자격이 필요한데 텝스나 토플 점수가 있어야 돼요. 저는 뉴텝스를 치렀는데 이게 시험이 저렴하기도 하고 또 빨리 나오게 돼서 뉴텝스를 쳤어요. 뉴텝스 공부 영상은 따로 올렸으니까 참고해주세요. 네. 그리고 이제 정량적 스펙 같은 경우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졸업했고 사 점 오 만점에 사 점 일사였어요. 그리고 뉴텝스는 오백십이 점이었습니다. 서울대가 자기소개서 문항이 굉장히 길거든요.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. 이제 첫 번째는 경력인데, 경력사항에서는 저는 학생회, 정치외교 학생회를 한 적이 있어서 학생회랑 또 정치외교 학회 한 적이 있었고, 동아리, 뭐 모임회 활동, 영어 토론대회 이런 식으로 적었고요. 또 제가 이천십칠 년 이월에 졸업을 해서 졸업 후에 그런 내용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졸업 후에 한 활동들, 뭐 블로그가 이제 총 방문자 수 백육십만 명이어서 그런 것도 적고, 유튜브랑 뭐 이니스프리에서 제가 인턴을 했었어요. 그래서 글로벌 마케팅팀에서 인턴 이런 내용을 간략하게 담았는데, 결국은 이제 정치학과를 가는 거니까 그거에 맞춰서 적었습니다. 그리고 이 번은 지원 동기 및 장래 계획, 삼 번은 성격의 장단점 및 특기. 여기서는 학회 활동 내용을 적었고, 또 제가 독일어를 할 줄 알아서 독일어 능력을 어필했어요. 네 번째는 상벌사항. 상벌사항에는 저는 이화여대에서 성적장학금 네 번 받은 게 있어서 그거 쓰고, 또 영어 토론대회에, 어, 수상했던 내용을 썼습니다. 그리고 오 번은 기타 사항. 기타 사항의 경우에는 저는 토익 스피킹 레벨 팔 백구십 점이랑 토익 구백팔십오 점, 오픽 에이엘, 그리고 독일어 자격증 째대랑 데스데 아인스 있어서 이거 두 개를 적었어요. 어, 육 번은 석사 박사 진학 시 희망 연구 분야 및 연구 계획인데, 저는 이제 고모부께서 첨삭을 해주셨는데 읽으면서 논문이든 어떤 글이든 일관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쭉 일관성 있게 지원 동기에서부터 지원, 지금까지 살아온 삶, 그리고 희망 연구 및 연구 계획, 이 모든 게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고 하셔서, 어, 서울대 진학이 어떻게 도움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서 이 점에 초점을 맞췄습니다.
칠 번은 학부 대학원 이수 전공 과목 중 관심 과목, 팔 번은 석박사 이후의 계획, 뭐 박사 진학, 취업, 유학 등, 구 번은 비고, 기타, 십 번은 연구 실적 목록, 논문 보고서 연구 참여 등 이렇게 있는데 저는 너무 이제 비워두는 것보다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중국 정치 수업 때 제출했던 에세이를 제출했고, 어, 네, 그래서 그것도 프린트 아웃 해가지고 같이 제출했었어요. 컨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듣기로는 이과 같은 경우는 컨택이 백 퍼센트 필요하다고 들었는데 저는 이제 사회과학 계열이니까 컨택은 따로 하지 않았고 그리고 또 추천서를 제출했습니다. 이 차는 과마다 다른데 뭐 제이외국어 시험을 보는 데도 있고 전공 시험을 보는 데도 있고 하는데 정치학과 같은 경우는 영한 번역 시험을 봐요. 그래서 이제 먼저 정치학과 간 친구가 있어서 물어보니까 이 정치학의 이해라는 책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 서울대학교 정치학과 교수 공저의 책인데 저는 이걸로 공부를 했고 스터디를 했어요. 그래서 스터디를 카페에서 구해서, 어, 읽고 요약하고를 처음엔 했는데 그것보다 이게 번역 시험이다 보니까 번역을 하자 해서 뭐 이거를 한국어로 된 책이라서 영어로 단어장 만들어서 뭐 시험 보는 거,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는 저는 간략하게 필기하면서 정리했거든요. 근데 이게 전반적으로 보면 제가 사 년 동안 들은 정치 수업들의 총합 같은 느낌? 그리고 그런 기본 베이스가 많아서 굉장히 도움이 됐어요. 그리고, 어, 제가 스터디를 하면서 그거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을 하고 그 영어인 상태를 다시 한국어로 이제 시험 보는 식으로 준비를 했었는데 저는 네, 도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로 시험에서도 어, 어, 이거 봤는데 기억은 안 나지 <laughs> 봤는데 이런 것도 있었고 해서 저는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추가적으로는 영어로 된 그런 경제 단위들을 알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그게 되게 쉬운 건데 막상 딱 보면 이제 너무 긴장하고 그러니까 생각이 전혀 안 나는 거예요. 그냥 문맥만 봐도 알 수 있을 뻔한데 근데 이렇게 기억이 안 나거나 막 이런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걸 한 번쯤 짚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건 시험에 나오지 않았는데 예를 들어서 Gross National Income 했을 때 이게 총 국민 소득이거든요. 근데 갑자기 나오면 이제 막 떨린 상태에서 보면 당황할 수 있으니까 이런 뭐랄까 단위? 그런 경제학적 단위를 조금, 어, 영한에 공부해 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삼 차는 면접인데요. 아, 사실 진짜 정치학과 후기가 많이 없어요. 정말 없었고 한 개 봤나 두 개 봤나 싶을 정도로 정말 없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제가 준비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 이제 선택은 안 했지만 그래도 제가 가고 싶은 분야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가고 싶은 분야의 교수님 논문들을 읽고 또 학부 수업의 경우에 그 교수님이 담당하셨던 수업의 강의 계획서를 보고 거기에 나온 책이랑 논문을 미리 읽었어요. 그래서 그거 공부하고 또 제가 아까 설명해드린 이 정치학의 이해, 여기서 필기했던 내용들 복습하고 또 자기소개서 기반으로 준비를 했었어요. 실제로는 어땠냐면 올해 같은 경우는 그런 뭐랄까 정치학적 그런 개념 이런 걸 물어보기보다 자기소개서 기반으로 면접이 진행됐었습니다. 어, 면접 같은 경우에는 사실 들어오는 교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따라서 굉장히 내용이 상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연구 계획의 플로우 같은 걸 여쭤보셨고, 그 다음에 연구하는 분야에 그런 외국어 가능하신지 여쭤보시고, 또 자기소개서 관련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물어보셨어요. 그래서 들었던 수업에 관련해서도 여쭤보시고, 또 어, 들었던 교수님에 관해서도 여쭤보셔서 이런 거를 조금 생각하고 준비해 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도 자기소개서 그 내용을 확실히 이제 숙지하고 그거에 대해서 잘 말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서울대학교 정치학과 대학원 어, 시험 후기 및 합격 후기였습니다. 사실 대학원에 대한 정보가 정말 없어요. 저는 이제 네이버랑 다음 카페를 가입했었는데, 근데 거기에도 정말 정치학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어서 힘들었었는데, 어, 후기를 보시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